저는 이거, 이 경기를 군대에서 봤거든요.
아.
예, 제가 이제 이천이 년 칠월 제대인데 말년이어가지고 말년병장 때 이제 그 장군차도 내려놓고, 예.
말년병장 때. 네. 네. <laughs> 어 너무 마음 편할 때네요.
그렇죠. 이제 그냥 제대 날짜만 기다리면서, 그래서 포르투갈전 같은 경우에는 나와가지고 광화문에서 봤어요. 휴가 내가지고 나와서.
어.
근데 이제 십육 강은 들어가서 제가 하필이면 당직대기 운전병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당직실에서 이렇게 보다가 당직 사관이랑 막 얼싸안고 막 그랬던 게 있었고,
네. 빨간 티셔츠 입으셨나요, 배디도?
아니 당직 병사니까 못 입죠. 군복을 입고 있었어야 되죠.
아 못 입어요?
왜냐면 학, 출동을 해야 되니까.
아 그때도 못 입는구나. 아.
근데 사실 출동할 일이 거의 없거든요.
네.
순찰 돌 때 말고는.
네.
근데 이 경기 때문에 충격적인 그 운행을 나갔습니다. 이게 대전에서 벌어졌는데 제가 대전에서 군생활 해가지고 대전 일대가 마비가 됐었어요.
<gasps> 네.
근데 어떤 그 부대 간부가 자기 좀 구해달라고, 인파에 갇혔다고 찝차로 좀 데리러 와달라고.
네. 갇혔다고요? 아.
개념 없는 거죠.
어 <laughs> 개념 없다.
개념 없죠. 왜냐면 어, 당직차를.
아 그러네요.
예. 근데 어쨌든 구하러 갔다 왔습니다.
음. 축구 얘기를 하다가.
왜냐면 저도 가보고 싶었거든요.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제 역사의 현장인데 바로 앞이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가긴 갔습니다.
음. 네.
예. 그리고요.
터키전이 너무 허망했는데 구 고기 구워서 앉은 순간 골 먹혔는데 홍명보가 그럴 리 없다며.
전설의 십일 초 만에 골.
그래도 또 너무 아쉬웠죠. 맞아요.
예, 칠 초였나? 십일 초. 예.
음.
마무리는 차두리의 엉덩이 골. 예.
<laughs>
공식적으로는 사실 차두리 골로 인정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예. 송종국의 골이긴 한데.
엉덩이 맞고 들어가서.
그러니까 차 감독님도 되게 아쉬워하세요. 아, 우리 집안에 월드컵 골이 하나 나올 뻔했는데 본인은 못 넣으셨고.
네. <laughs> 그래도 그래도 월드컵 골이 엉덩이 닿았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엉골.
네.